여러분들은 혹시 이소룡 배우의 마지막 유작 사망유희라는 영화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? 주인공 이소룡이 최종 보스를 물리치기 위해 사망의 탑, 각 층별 고수들을 이겨나가는 내용인데요. 울주군 삼동면에 위치한 고스트블랙이란 바베큐 집도 일 층에서 삼 층까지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어 불현듯 사망유희를 오마주해 컨텐츠를 제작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. 일 층은 애견 동반이 가능한 플로어로 바베큐 식사 및 자본주의 마켓에서의 다양한 소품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이 층의 경우는 애견 동반은 불가, 패밀리 개별룸에서 바라보는 호수 view는 정말 장관입니다. 삼 층의 경우 프라이빗하게 독채로 구성되어 있고 동시에 야외 테라스도 사용 가능하여 돌행사, 각종 가족 모임, 동창회 등 다양한 모임 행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당연히 호수 view의 탁 트인 테라스에서의 바베큐 만찬. 이번 영화 속 주인공은 바로 당신인데요. 업체 관련 보다 자세한 정보 및 찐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 참조 부탁드리며 이상 영상으로 리뷰하는 다있구만이었습니다.